안녕하세요. 자동차 금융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기 위해 혜성처럼 나타난 오토밸런스 김태엽입니다. 오늘은 지프 6월 프로모션 빠르고 신속하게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레니게이드입니다. 블레이드 에디션 같은 경우는 완판된 딜러사가 나올 정도로 재고가 극소량이 남았으니 서둘러셔야 합니다. 다음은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몇 달 전부터 재고가 몇 대 없다 없다 하는데도 아직도 재고가 극소량으로 남아서 완판이 되지 않네요. 다음은 어벤져입니다. 어벤져 알티튜드 같은 경우 할인이 저번 달 이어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다음은 24년식 랭글러입니다. 완판된 차종들은 제외했고요. 재고가 있는 차량들만 정리했는데요. 이번 달 24년식 랭글러 구매 시 레이밴, 선글라스 또는 쿠폰 지급, 그리고 5년에 13만 킬로 보증 연장 또는 전동 사이드 스텝 150만원 상당 추가 혜택이 들어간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25년식 41 에디션 차량인데요. 에디션 차량은 희소 가치가 있어 할인 행사를 하지 않는데 25년식임에도 불구하고 큰 거 한 장 가까이 할인 행사 중이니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네요. 다음은 25년식 랭글러입니다. 저번 달 구매를 미루셨던 분들 잘하셨습니다. 25년식 랭글러 전차종 할인 큰 거 한 장 시원하게 가고 있고요. 이번 달 25년식 랭글러 구매 시 레이밴 선글라스 또는 쿠폰 지급, 그리고 5년에 13만 킬로 보증 연장 또는 전동 사이드 스텝 150만원 상당 추가 혜택 들어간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새로운 모습으로 고객에게 나타난 글래디에이터인데요. 할인 조건이 저번 달보다 210만원 상승했으니 아주 좋네요. 지프 6월 프로모션 정보 다들 잘 보셨나요? 최대 할인 나오는 딜러사 기준으로 정리했기에 가까운 지프 매장에서 동등하게 맞출 수 있는 조건이 아니니 위 할인과 혜택을 받고 싶으시다면 오토밸런스로 편안하게 문의주세요. 24시간 항시 대기 중입니다. 이상 오토밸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